저희 오늘 코스트코 갑니다. 코스트코.
코시티코. 뭐 사러 가나요?
코스트코 뭐 사러 갈 거야?
일단 불고기.
불고기를 사고요.
땡기는 거 사는 거야.
참 코스트코가 가까워서 좋긴 좋아, 그지?
아, 약속해. 집에 가자 금지. 빨리 가자 금지. 살 것만 사자 금지. <laughs>
뭐 언제까지 그럼 뭐 몇 시간 있게?
암튼 보채 있는 거 금지.
어디로 들어가?
으, 이제 들어갈 거야. 아, 길도 모르는 게 진짜.
이쪽은 헷갈려.
뭘 헷갈려. 코스트코라고 써 있는데.
아니, 안 와봤어. 근데 아마도 없어.
너 카드 갖고 왔어? 나만 들어갈 거야. <laughs>
들어가. 난 그냥 갈 거야 집에 그러면.
응? 이거 계획이 없던 일인데.
자, 오늘은 과연 코스트코에서 무엇을 살지.
문이 열리네요. 나 그때 장 보러 왔었을 때 깜짝 놀랐잖아.
왜?
이렇게 카트 옮기는 그 사람들 있잖아. 꼭 이렇게 힘을 써서 밀어야 되지? 여기는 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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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거 해줘. 차가. 무슨 로봇 같은 게 있어.
아, 그래? 아하.
사람 많은데?
왜 덥지 여기?
몰라, 나 순간 모기 물렸나 봐.
어디서?
몰라, 되게 간지럽네.
근데 왜 지금 덥냐고 나.
나도 여기 조금 더워.
왜 이렇게 덥지?
근데 올라가면은 또 이제 추워.
이게 귀에 꽂는 게 아닌데, 자, 이거를 귀에다 걸고, 걸렸어?
응? 아, 잠깐만, 머리.
그쪽 귀 걸어봐. 이렇게 해볼게. 들리지?
들리는데.
응.
<laughs> 여기가 간지러워.
<laughs>
<laughs> 간지러운데? 여기.
이게 배터리가 14,300 몇 개야?
20개, 40개.
40개. 40개에 14,390원이면 4로 나누면 4, 3, 12, 4, 4, 16. 뭐, 난 모르겠다, 이게.
왜?
싼 건지 <laughs> 비싼 건지 좋은 건지 아닌 건지를 모르겠어. 현수리가 갑자기 폴딩 카트를 끌고 만져보더니 한마디 하더라고요.
나 이거 살까?
그걸 왜 사? 우리 이거 있잖아, 비슷하게 생긴 거.
야, 승차감 되게 좋아.
아, 그래?
승차감.
근데 우리 비슷하게 생긴 거 있잖아.
<laughs> 그거는 이게 안 되잖아.
응.
이거, 야, 해봐. 승차감, 핸들링 되게 좋아.
아, 그러네. 핸들링이 좋긴 하네.
응. 아, 나 이거 필요하긴 한데.
안 되지. 근데 사면 안 되지.
왜?
있는 걸 뭐하러 사?
없어.
아,
부서졌어. <laughs> 야, 베개가 이럴 일인가?
왜?
아, 토퍼구나.
토퍼가 뭔데? 아, 너 이걸 보고 이 가격을 지금 본 거야?
베개는, 깜짝 놀랐어. 그래서.
아유, 자식이 말이야. 뭐야, 옷 사게? 옷 많은데 왜 사? 아, 다리 짧아 보여, 안 돼.
짜증나.
어허?
집에 가.
야, 근데 어차피 안 살 건데 여기를 왜 계속 구경해?
또 알아? 하나 득템일지?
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본인 옷 많잖아.
옷 없어. 그래서 맨날 이렇게 후줄근하게 입고 다니잖아.
아무도 후줄근하게 생각하지 않아.
생각해.
키즈 애들 거네.
응.
우리 정훈이 거.
응. 애들 자라 일어나라 해서 사줘야지.
와, 야, 이거는 이런 건 어떻게 써?
뭘? 야, 이거는 아, 이거 별장 있는 사람만 쓰는 거야.
이거 미국에서 쓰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우린 못 써.
아쉽네.
이것도 별장 있는 사람만 쓰는 거야.
아니, 야, 줘봐. 의자. 앉아봐.
코베야.
어때?
그냥 의자야.
그냥 썼어?
어. 야, 이건 뭐 누구 똥구멍에 붙여?
이건 그거지.
어? 야, 우리 테이블 사야 되잖아.
낚시 의자 느낌. 맞네.
7만 원. 야, 근데
어떤 식으로 가는데 밑에, 아, 오케이. 아. 근데 우리 네모 테이블 있잖아.
없잖아.
아, 가운데 불 켜는 거 있잖아.
그걸로는 못 쓰잖아. 그거는 불멍 때릴 때 하는 거고.
그래?
어.
캠핑 서큘레이터. 켜봐, 빨리. 어떻게 켜?
이거 이렇게 돌리는 거 아니야? 어? 아니네.
아닌데?
전혀 아니네.
아닌데? 켜는 버튼 있어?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팬 스피드. 나쁘지 않은데? 이거 무선이야.
응, 그러네.
그런데?
혹시 이게 하정우 와인이야?
아, 이게 하정 와인이야?
맞아.
맞아? 하나만 사볼까? 우리 와인은 잘 안 먹는데도 불구하고 하나 사보자.
하나만?
어. 두 병 사, 그러면? 뭐, 너 그거 한 잔 마셔보려고?
응.
뭐 알고 만지는 거야?
아니, 색깔이 예뻐서.
<laughs> 그래? 너 저런 거 먹어는 봤어?
응?
드디어 본인 우리가 진정 원하는 곳에 온 건가?
응. 아, 잠깐만요. 저기서부터 시작해.
왜?
이거 원래 맨 앞에서부터 봐야 돼.
아니야.
거기 맨 앞부터 시작하는 거야.
왜 굳이?
어, 원래 그래.
굳이? 자, 오늘도 역시나 여기로 지나치는군. 결국 사진 않을 건데 왜 지나치는지 모르겠어. 어? 사진 않을 건데 왜 지나쳐?
또 알아? 또 알아? 저녁 메뉴가 여기서 이제 나올 수도.
아, 이거 맛있겠는데, 여보?
어, 뭐.
Indian chicken curry?
아, 역시 입맛 진짜 안 맞아.
이거 맛있겠는데?
<laughs> 거들떠도 안 봐, 나는.
왜? 난 저런 게 맛있어 보이는데.
사실적으로 난 이런 거 좋아하지.
뭐?
이런 거.
아, 난 낙곱새는 너무 진해.
낙곱새. 난 이거 너무 맛있는데.
그렇게 맛있지 않던데?
난,
빨리, 한우는 빨리 지나쳐. 자연스럽게 수입 쇠고기를 먹자고. 이거야?
어.
이거면은 몇 번 먹어, 우리?
내가 그때 한 5, 6개 얼려놨던 것 같아.
야, 그럼 엄청 우리는 완벽하게 먹는 거네. 이거 얼마짜리야?
38,000원.
38,000원이 그러면 한 번 먹을 때 10,000원도 안 되게 먹는 거 아니야?
근데 한우가 사실 조금 더 맛있대.
한우가 더 맛있대? 그럴 수 있지. 근데 나는 그렇게 미각이 발달하지 않았어. 어차피 양념 맛으로 먹는 거 아니야, 불고기는?
어, 예쁘네.
와, 근데 좋긴 한데 맛있겠다.
그치.
하지만 과감하게 지나쳐, 한우는.
살래?
아니, 한우 과감하게 지나쳐. 한우 빨리 지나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딱 보이잖아, 이제 슬슬.
어디?
바로 이제 미국산으로 들어오잖아요.
어디? 야, 미국산도 뭐 싼 줄 알아?
이제 딱 좋잖아. 미국산도 엄청 비싸네.
그래, 미국산이 뭐 싼 마이가 아니야.
그러게.
이쪽 애들 예쁘다.
야, 손 대지 마. 어.
구멍 팍 뚫어. 어쩔 수 없이 사야 되게.
<laughs> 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laughs> 살래?
와, 쌀.
야, 이건 맛있겠네.
와. 근데 과감하게 지나쳐.
<laughs> 짜증나네, 진짜.
과감하게 지나쳐. 좋아, 우린 이런 거야.
안 먹어.
저거 스테이크로 먹으면 돼. 얇게 썰어서.
역시 안 맞아. 역시 너랑 나랑은 입맛 자체가 맞지 않는 사람이야.
언제까지 구경한 게 이제 배터리가 점점 나아가고 있어.
들어온 지 5분밖에 안 됐는데?
50분 됐다, 임마.
뭐라는 거야. 아, 저쪽 가야지.
돼지인가?
수육용이네.
저런 두꺼운 거?
어.
두꺼운 걸 거먹어야 맛있는 거야.
아니, 이만큼 두꺼워.
그거 그렇게 거먹는 거야. 굽고 굽고 잘라서 옆면 굽고 굽고.
천년 걸려, 천년.
그거
근데 우리 저녁 뭐 먹지?
헤비하지 않게 먹어.
아, 너무 괜찮게요.
근데 결국 또 고기류로 먹을 거야, 밥을?
어? 우리 언제 고기 먹었어?
고기류로? 야, 너 어제 치킨도 먹고 해물찜도 먹고 리필 됐네, 리필. 그지?
응.
엄청 무거워? 몇 킬로야?
이거? 2.1kg.
오.
뭐가 더 예뻐 보이지?
어? 다 매한가지야, 이거는. 쌓여있는데 뭐가 예뻐 보이는 거 어떻게 알아?
우리 오늘 아롱사태 수육해 먹을까?
응? 이런 건 맛있지 않니?
나 이런 거 제일 싫어해.
어? 이거 진짜 되게, 되게 맛 나던데?
가짜 게, 아니 진짜 게가 좋아.
뭐라고?
진짜 게가 좋아. 꽃게, 대게,
꽃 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낑꾸랩.
다리 좀 아프지 않냐, 이제?
안 아파. 야, 다리를 더 써.
너무 쓰는 것 같은데. 자, 우리 아주 경제적으로 샀다, 그지? 진짜 많이 안 샀다. 야, 이거 왜 센소다인 안 사고 이거 샀어?
센소다인 너무 비싸.
센소다인 비싸? 아.
4개에 2만, 6개에 2만 얼마.
<gasps> 뭐야, 치약 주제 왜 이렇게 비싸? 오늘 저녁은 아롱사태?
아, 팩에다 포장하잖아. 어. 아, 진짜? 대박. 못 먹네.
<laughs> 그래?
휴물해. 어? 아, 쌍용에서 샀다고? 쌍용에서 샀대.
Good.
구시랜다? 구시랜다. 구시랜니다. 뭐가 그렇게 구실까?
자, 하나, 둘, 셋, 쫙. 무겁네. 자, 드디어 장을 다 봤습니다.
피곤해.
아주 전투적인 쇼핑이었습니다.
여기까지가 끝인가 봐요. 아쉽지만 다음에 봐요. 혹시 더 보고 싶으면 알림 설정하면 돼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